네, 기도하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QT로 하루를 엽니다. 은혜 주시고 오늘 주일에 나와 다 예배드리게 하시고 큰 은혜가 우리 교회에 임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고린도후서 2장 12절로 17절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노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이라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이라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아멘. 예, 주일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성도. 여기 향기는 이제 구약 성도들이 제사를 드릴 때 번제, 속건제, 속죄제, 화목제, 소제, 그때 이제 향기가 올라가잖아요. 그거를 냄새인데 향기다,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이런 향기가 된다, 그런 의미겠죠. 자, 우선 12절로 13절의 내용은 바울의 염려인데, 사역자에게 영혼을 사랑하는 복음을 전하는 것만큼 소중하고 가치 있고 귀한 일은 없죠. 예, 왜? 영혼을 구원하니까. 이제 바울은 눈물의 편지를 썼잖아요. 2장 3절로 4절. 어디에다가? 고린도 교회에. 왜? 고린도 교회에 바울을 비방하는 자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교회를 막 쥐고 흔들어서 중구난방이 되게 하고 교회를 큰 시험에 빠뜨린 자가 있어서 아마 옆에 있으면 바울이 한 대 쥐어 박았을 거예요. 그리고 법적으로 그를 권징하여 내쫓았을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만약에 이 고린도에 가면 그 사람을 처리해야 돼. 근데 그러면 그 영혼이 죽잖아요. 차라리 바울이 가지 않고 그 사람이 회개하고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주는 것이죠. 야, 이 바울의 인내심과 자비하심, 온유함, 선함, 진실함, 그리고 한 영혼을 사랑하는 그 사랑은 우리 주님의 사랑 못지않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그가 이제 이 편지를 써서 디도 편에 고린도 교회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드로아로 갔어요. 드로아는 이제 트로이 목마 아시죠? 그 지역이 트로이, 거기가 드로아고, 이 드로아에서 바울이 전에 2차 여행할 때 마게도냐 청년의 환상을 보고 바다를 건너갔잖아요. 그래서 네아폴리를 걸쳐서 이제 그는 빌립보로 갔고 데살로니가 교회, 드로아 베레아 교회, 아덴 교회, 고린도 교회, 겐그레아 교회, 이제 이런 교회를 세우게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바울이 여기 드로아에서 디도가 오면 만나가지고 같이 가려고 그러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디도가 안 오는 거라. 디도서를 쓴 사람이 디도예요. 그래서 그는 이제 할 수 없이 디도를 만나지 못하고 오늘처럼 전화가 없는 시대니까 그냥 마게도냐로 갔습니다. 그리고 디도와 고린도 교회에 대한 염려로 드로아에는 계속 복음을 전하지 못했어요. 여기서 또 전해야 되는데 좀 안타깝지요. 사람의 마음속에 염려와 근심이 있으면 하고 싶은 일을 제대로 못하고 또 그 일 손 안 잡히죠. 그렇지만 지금 이제 3차 여행을 마치고 빨리 예루살렘 유월절 전에 올라가야 되는데 시간이 없는 거라. 거의 이제 이쪽에서 연보를 걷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없으니까 디도를 못 만나도, 그리고 드로아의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그럼 다시 마게도냐 지역으로 건너를 갔던 것이죠. 이 바울의 염려는 동역자에 대한 책임감 같은, 그리고 고린도 성도들을 향한 진실한 사랑을 보여준다. 그래서 바울에게는 이제 좋은 동역자가 많았습니다. 디도, 디모데, 누가, 브리스가, 아굴라, 에바브라 디도, 에바브라, 뭐 많은 사람이 있었어요. 참 훌륭한 분들이죠. 중요한 것은 바울의 소망은 복음으로 낳은 성도들이 회개하고 돌아와서 참으로 복음적인 사람이 되는 게 꿈이었죠. 최종 목적이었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참사랑교회 성도들이 다 복음 안에 거듭나고 새 사람 되고 열심히 예수 믿고 그리고 참 겸손하고 온유하고 선한 사람이 되고 구원의 확신을 갖고 다 성령 충만하고 영성이 깊어지고 이 땅에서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고 궁극적으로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것, 뭐 그거 외에 바랄 게 뭐가 있겠어요? 개인의 영달과 출세와 성공을 꿈꾸겠어요? 오로지 늘 생각하는 것 교회밖에 없고 성도밖에는 없죠. 우리 성도들이 이런 깊은 믿음에 들어가기를 바랍니다. 자, 14절로 17절은 그리스도의 향기인데 바울은 복음의 승리를 안겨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은혜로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한 복음 전도자는 각처에 그리스도의 냄새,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깁니다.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 만나고 마지막 로마 순교하기까지 한 33년 살았는데 그가 발자국이 딛는 곳마다 그리스도의 냄새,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겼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구약의 제물은 냄새요 향기였습니다. 하나님이 그 향기를 기뻐 여기시죠. 오늘 우리가 드리는 기도도 주님 앞에 아름다운 향이네, 향기예요. 자, 바울은 그 삶을 통하여, 찬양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복음 전도를 통하여, 성도를 아끼고 사랑하는 모든 행위를 통하여 우리 주님의 향기를 뿜으면서 살았죠.
맞아요. 안 믿는 사람은 추한 냄새를 풍기지만은 예수를 믿는 우리는 아름다운 복음의 향기를 품으면서 살아야 돼. 내 주변 사람들에게 악취를 풍기면 안 되고 향기를 풍겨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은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그랬습니다. 네, 소금처럼 짠맛이 되고 빛처럼 사람들의 마음을 밝게 해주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죠. 그래서 바울은 이 어디를 가든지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갔다. 그가 지금 고린도 교회에서도 그는 향기를 드러내고, 드로아에서도 향기를, 빌립보 교회에서도 향기를, 데살로니가 교회에서도 향기를, 마게도냐 여러 교회에서도 향기를 품었죠. 그리스도의 향기를 온전히 전하는 일꾼이 되려면 말씀의 권위를 떨어뜨리면 안 됩니다. 언제나 하나님 진리, 생명, 능력, 구원, 권세 되시는 말씀, 1.1획도 변함없는 절대 무한 하나님의 말씀을 권위를 떨어뜨리지 말고 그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치고 부지런히 읽고 부지런히 연구하고 부지런히 행하는 삶, 거기에 주님의 향기가 나타나겠죠. 자, 오늘 주일인데 오늘도 또 교회 와서 주일 예배 드리고 말씀으로 은혜 받으면서 우리가 진짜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아름다움을 전하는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은혜가 여러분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